저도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겨울철 식물 습도 관리를 위해 가습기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올해 초부터 이 식물들을 키우면서 가습기까지 구매를 할 줄은 몰랐는데요. 많은 분들이 식물을 키우는데 웬 가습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식물을 키울 때 빛과 물주기도 중요하지만은 실내 공중 습도도 굉장히 중요한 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키우는 이런 키우기 쉬운 식물들은 실내 환경 변화에 적응력이 우수한 편이에요. 그래서 딱히 습도를 관리해주지 않아도 실내에서 굉장히 잘 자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습도에 민감한 칼라데아나 양치식물 종류가 있어요. 그런 식물들을 위해서는 습도 관리를 해줘야 하는 겁니다. 식물의 종류에 따라서 요구 습도량이 다른데요. 식물의 이름을 인터넷에 포탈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습도를 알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보급형 관엽식물들은 그렇게 민감한 편이 아니고, 통상적으로 잎이 두꺼운 식물들은 낮은 습도에서 잘 견디는 편이고, 잎이 얇은 식물들은 높은 습도를 좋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습도에 관심을 갖지 않았던 이유는 화분에서 판매되는 이런 싱고니움 같은 대부분의 관엽식물들이 환경 변화 적응력이 굉장히 우수한 식물입니다. 그러니 별다른 습도 관리를 안 해줘도 식물들이 실내에서 잘 자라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 같은 식물들 키우다 보면은 습도 관리를 해줘야 하는 거예요. 습도에 굉장히 민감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를 구매 후에 공중습도 개념을 알게 되었어요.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를 보시면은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는 잎이 굉장히 얇고 굉장히 넓습니다. 이 얇은 잎사귀를 가진 식물들은 자생지가 굉장히 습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 얇은 잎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근데 이런 식물들이 저희 집 같은 건조한 실내에 들어오게 된다면은 특별한 관리를 해줘야 하는 겁니다. 실내가 아주 건조할 경우에 현재 습도가 42%면은 이게 좋은 편도 아니고 나쁜 편도 아닌데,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를 키우기 위한 적정 습도는 70%인데요. 42%면 약간 심각한 편이죠. 그래도 저희 집 칼라데아는 그렇게 잎끝이 굉장히 많이 타진 않았어요. 잎이 얇은 식물의 경우에는 공기가 건조할 때 잎에 수분 증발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잎에 있는 수분이 공기 중으로 뺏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뺏기게 되면은 뿌리에서 물을 흡수해서 잎으로 보내줘야 하는데, 공기가 건조할 경우에는 그 속도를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잎이 얇은 식물들은 공기가 건조할 경우 잎에서 공기 중으로 수분을 뺏기게 되고요. 그 속도가 너무 빠른 나머지 이 잎끝이 타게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잎끝이 타게 되면은 식물의 기능장애가 일어나고 굉장히 좋지 않겠죠? 식물들이 잎 뒷면에 수많은 기공들이 있는데 공기가 건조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 기공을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기공을 닫아버릴 것 같아요. 그럼 대기가 건조하면은 이 광합성도 제대로 못할 것 같긴 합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잎의 가장자리부터 마르게 되고요. 잎의 기능 장애로 결국 죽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식물들의 자생지가 습한 것일 뿐이지 이 식물이 키우기 어려운 식물인 거는 이 실내가 건조하기 때문이고 높은 습도를 요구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그에 맞는 관리를 해줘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습도에 민감하지 않은 키우기 쉬운 식물을 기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겨울이라 가습기를 구매했는데요. 여러분, 여름과 겨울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네, 여름과 겨울의 차이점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 몸으로 느껴지는 온도 차이입니다. 두 번째는 습도 차이예요. 습도. 여름은 온도와 습도가 높고요. 겨울은 온도와 습도가 낮습니다. 그게 식물을 키울 때 가장 큰 차이예요. 그러니 봄, 여름에 잘 자라던 식물들이 가을, 겨울이 되면서 상태가 안 좋아지는데 그게 그 두 가지 차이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습도는 습도계를 구매하면은 정확히 습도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체감하기로는 이 겨울철 습도가 낮은지 높은지 그걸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습기를 구매한 이유는 겨울철 습도가 낮기 때문에 구매를 한 것이고요. 봄, 여름철에는 굳이 가습기를 안 틀어줘도 식물들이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과 겨울에 또 다른 차이점이 있는데요. 그거는 저번 겨울철, 가을 겨울철 식물관리법에서 한번 언급을 해드렸는데 저희 열대식물들은 최저 온도란 게 있어요. 그래서 10도, 15도 이상에서 관엽식물들을 키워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난방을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난방을 하면은 공기가 데워지기 때문에 굉장히 건조해져요. 제가 난방을 했을 때 습도계를 한번 재봤는데 습도가 25%까지 떨어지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럼 아까 말했던 식물의 잎에서 공기 중으로 수분을 뺏기는 증상이 더 빨리 일어나겠죠. 난방을 하기 때문에 가습기를 구매한 이유도 있습니다. 그럼 가습기를 사지 않고 자연적으로 습도를 올릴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요. 제가 저번 공중습도 편에 가습기를 사면은 모든 게 끝난다고 했는데 제가 가습기가 없어서 제 나름대로 습도를 올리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렸어요. 많은 식물을 키울수록 증산작용이 많기 때문에 실내 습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수경재배 식물을 키워도 되고요. 주변에 물병에 물을 떠놔도 되고요. 그런 많은 방법이 있긴 한데 난방을 했을 시에 그 모든 게 무효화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쉽지 않은 작업이에요. 혹시라도 겨울에 비가 올 경우에는 이 공기 중이 전체적으로 습해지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은 편인데 난방을 해버리면 도로묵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습기를 이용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집에 혹시나 가습기가 있으신 분들은 식물 키울 때 자주 틀어주시면 좋고요. 높은 공중습도를 요구하는 식물들을 많이 구매하셨을 경우에는 가습기 틀어주시면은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겨울철에 식물 관리가 걱정이 되신다면은 가습기를 구매하셔서 틀어주시면은 약간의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은 초식물 남자 초식남이 가습기를 구매한 이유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요. 여러분도 내년 봄까지 겨울철 식물 관리 잘 하셔서 내년에도 식물 잘 키우시면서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